여러분들 이번에 에메랄디아 5단계 체험할 직업은 2025년 4월 밸런스 패치 이후에 윈드스토커 석궁인데요. 윈스 석궁은 이번 패치로 바뀐 게 없습니다. 네, 여전히 국밥이고 여전히 데미지가 아쉬운 그런 직업이겠죠. 자, 과연 어떤 상황인지 한번 봅시다. 출발하자. 여전히 와이드샷이 제일 세겠지? 아, 그리고 와이드샷 제대로 더 살펴봤는데 그냥 직타가 센 거예요. 사출기는 그렇게 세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거미어로로 치면 뭐였더라 이름? 십자배기 사출기 2개 나가는 버전이라고 생각해야 되나? 사출기가 있긴 하지만 큰 신경을 쓸 필요가 없어. 아, 그리고 이 친구가 국밥인 이유, 프레임 샤워 4번 쓴데 저거 레벨 비례 쉴드했다가 댕감 있어요. 아, 맞다. 이야기하니까 생각났네. 체험 영상 할 때는 이걸 떨궈야지. 아무튼 이거 댕감 겸 쉴드 엄청나고 이거 CC기도 야무져. 속박속박 stun stun이야. Escape shot stun 겸 immune, limiter 해제, 피격 판정 위로감. 직업이 이래. 아, 뭐야! 로드킬 에반데. 아, 참고로 총 딜량을, 누적 딜량을 보면 프레임 샤워보다 limiter 해제가 더 세요. 근데 그런 것들보다 센 거는 역시나 요거지, 와이드샷. 전 맵에서 성물 한 번 더 쓰고 여기까지 잡을 걸 그랬나? 하이요, 좋은 하루입니다.
아, 뭐야! 피격 판정 위로 올라갔는데 공중몹 눈먼 공격에 맞았나 보다. 그거 아니면 방금 죽을 리가 없지. 가끔가다 이렇게 죽어요. 다른 말로 하면 그것만 조절 안 하면 진짜 안 죽는다는 거지 뭐. 내려와. 안 열렸어? 그럼 얘들이겠지 뭐. 됐다. 여기까지 4분대. 확실히 딜이 아쉽긴 하지? 그리고 확실히 와이드 샷 직타로 피 까는 게 크긴 하죠. 이렇게만 봐도 딱 보이잖아. 그래가지고 얘도 아래키 누르고 와이드 샷 쓰면 좀 사출기 좀 천천히 가게 됐으면 좋겠어. 그러면 사출기 저거 다 맞춰가지고 딜 더 뛰어나게 넣을 수 있을 텐데. 피 까는 속도 다르지? 와이드 샷이랑 다른 스킬이랑. 가자. 근데 아무래 그래도 이 친구는 활이랑 단검에 비해서는 아쉬워가지고 뭐 어떻게 굴려도 결국에는 사람들 활이랑 단검 할 수밖에 없긴 하겠더라. 아, 석궁 유저가 완전 없는 건 아닌데, 근데 활이랑 단검이 너무 뛰어나니까 아쉬운 건 어쩔 수 없지.
근데 활이랑 단검에 비해서 생존은 확실히 좋지? 그거는 팩트죠. 라테일 5대 국밥 중 하나인데 생존이 안 좋을 리가 있나? 쉬워요, 이런 상황도. 하이요, 반갑습니다. 굳이 단점이 딜 말고 다른 단점이 있다면, 굳이 있다면 limiter 해제 피격 판정 위로 올라가는 거 관련해가지고 보스맵에서는 통하지 않는다는 거? 네, 얘가 전설의 그 국밥 직업입니다. 죽이죠? 가자. 아, 그리고 아까부터 바민크라이 잘 안 쓰죠? 저거 딜이 개구려요. 저거 한 번 쓰는 거보다 와이드 샷 한 번 쓰는 게 더 세라? 아, 실제로 허수아비에서 딜 비교한 결과입니다. 제가 밸런스 무공을 타가지고 그런 걸 수도 있는데 밸런스 무공이 아니라 밸런스 트리라 똑같을 거예요. 바민크라이가 몇 년째 상향 제대로 못 먹고 있거든. 그래서 그냥 순수하게 약해요. 타격에서도 약하고 방당딜도 약하고 저건 대체 왜 상향 안 해주는지는 몰루? 좌상의 석궁이라 두려울 게 없는 조합이지. 오, 저거 맞을 뻔?
엘리트 몹도 당연히 쉽겠죠? 아, 그리고 뭔가 석궁 초신수 말고 배아가 더 좋아 보이죠? 배아가 더 좋을 가능성 높아. 난 그냥 와이드 샷 더 쓰려고 째 소환하는 거야. 석궁 국밥 찍은 이유가 있었네요. 맞아요. 괜히 국밥이 아님. 생존 겁나 좋아요. 딜이 좀 아쉬울 수 있겠지만 든든하잖아. 근데 든든한 거 하실 분들은 대다수가 세이버를 한다는 게 비밀? 가자. 그래도 여기까지 10분 때 나왔다. 아! 주변에 잡몹들 너무 체크 안 했다. Escape shot 아래키 누르면서 쓰면 뒤로 안 빠지는 그런 것도 있으면 좋을 텐데. 아니 이게 내가 아까부터 좀 주변에 몹 있어도 쓰고 그랬잖아. 그거 관련해가지고 escape shot 쓰면 안전한데 뒤로 밀려나는 것 때문에 일부러 안 쓴 거야. 뒤로 밀려나면 좀 그렇잖아, 그런 상황에서. 아, 그리고 저 표식 뜨는 거 뭔지 궁금하지 않아요? 저거 스트림 샷인가? 맞아. 스트림 샷 쓰면 한 대 더 때리게 해주는 겁니다. 한마디로 1도 신경 안 써도 됨. 근데 그럴 거면 각성했을 때 표식은 좀 없앴으면 좋겠는데 왜 안 없앴을까? 이렇게 된 거 다른 스킬, 모든 스킬 다 타격에서 1을 늘려주는 그런 효과라도 넣으려나? 그럼 개이득인데. 내려오시고 든든해가지고 다른 직업과 다르게 긴장할 필요가 없어서 참 좋아, 이런 애들 할 때마다. 그러면서 얘는 컨도 쉽죠? 가자. <coughs> 아, 그리고 스포 아닌 스포 하나 해드릴까요? 보스에서 생존 잘 나와요. 뭐 이건 너무 당연한 거니까 뭐. 가자. 아! 잘못 눌렀다. 원거리에서도 생존 잘 나와요. 너무 당연한가? 얘는 진짜 아까 말했듯이 와이드 샷 아래키 누르고 하면 사출기 느리게 나가게 하는 거라든지, Escape shot 아래키 누르면서 하면 혹은 위키 누르면서 하면 제자리에서 나가게 하는 거라든지, 와이드 샷 제외 전체적인 딜 증가라든지 그런 것만 해줘도 확실히 살아날 텐데. 특히나 딜이 아쉬워서 석궁 안 하는 사람들 많잖아.
저기 잡혔냐? 잡혔다. <clears throat> 한 마리쯤은 괜찮아. 아! 실수, 실수. 습관적으로 와이드 샷 눌러버렸네. <clears throat> 와이드 샷은 안전할 때 썼어야지. 국밥은 만데 이렇게 와이드 샷 쓰려고 할 때마다 좀 아쉬운 상황이 연출되죠? 근데 와이드 샷을 안 쓰면 잠복궁 한 18분, 19분 걸릴 게 뻔한데. 아니, 19분, 20분. 와이드 샷 차이 심하단 말이야. 뭐 그런 부분이 이제 실력 차니까요? 아, 그리고 아까부터 성물 5충전돼 있는 상황 많죠? 그거 고려해서 보셔야 돼. 석궁이 좀 느려가지고 내가 중간중간 누락시킬 때가 있었는데 아마 17분 초반이나 아니면 16분 후반 그쯤에서 잠복구간 끝났을 가능성이 높아요. 어차피 뭐 이래나 저래나 다른 부캐보다는 좀 아쉬운 건 맞잖아. 그 결과는 달라질 게 없어. 가자. 아, 죽었다. 프레임샷으로 씹고 이뮨.
당연하게도 생존 잘 나오죠? 근데 얘 쉴드가 프레임 샤워 하나밖에 없어가지고 조심하긴 해야 돼. 그리고 여기는 limiter 해제 쓰면 저거 다 맞기 때문에 일부러 limiter 해제 자제하고 있어요. 필살기다. 아! 봤는데! 봤는데 프레임 샤워 누르고 봤어. 이런. 석궁은 중보가 제일 싫어. 계속 날려대고 속박 걸고 하다 보니까 중보만 없으면 행복하죠. 좌상이야. 와이드 쳤을 때만 좀 조심하면 돼요. 아! 잠깐만, 야야야야야야야야야. 쉴드 하나밖에 없는데 쿨 걸렸었어. 저때 조심해야 되는데. 판단이 아쉽네. 아, 진짜. 계속 판단이 아쉽게 나가네. 이게 와이드 샷 욕심내느라 그래요. 좀 더 빨리 잡고 싶어서. 오, 징그러운 엘리트 몹도 죽었네. 그럼 이제 와이드 샷 더 자유롭게 쓰는 거지.
죽이고. 근데 보스 잡으면 잡을수록 확실히 실력은 늘어가지고 아까처럼 판단 미스로 죽는 경우가 줄어드는 게 보이지? 어, 잠깐만! 이런 말을 하면 꼭 죽더라. 숙이고. 그래도 24분 때는 나오겠구나. 어떻게든 와이드 샷 많이 쓰니까 이렇게 됐네. 아, 제가 왜 이 시간 보고, 아, 잠깐만, 야, 맞냐? 안 맞네? 제가 왜 이 시간 보고 좀 신기하다는 반응 뭐 비슷하게 나온 줄 알아요? 와이드 샷 제대로 안 썼을 때 28분 나왔거든요. 진짜로. 이거는 방송 중에는 했는데, 아니다, 방송 중에 한 거 맞다. 28분 정도 나왔고 와이드 샷을 진짜 안 썼긴 했어 그때. 자성, 칼룸. 아, 속박 진짜. 잘못 눌렀어요. 예. 그러면 요까지 24분 대?